you 샬롬. 두라노 교회 전교회 온라인 성경 읽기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라노 온라인 성경 읽기 67일차 날로 요한일서 1장에서부터 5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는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쓴 서신서입니다. 요한일서의 말씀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사람이시면서 완전한 하나님 되시고 구원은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오는 것임을 밝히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형제를 사랑하고 순종의 삶을 살아갈 것이며 진리와 사랑과 빛 가운데 거하라고 권면하고 계신 것을 볼수 있지요. 말씀을 읽으실 때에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사귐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그 말씀의 은혜 가운데 깊이 젖어 가시는 그런 귀한 말씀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일장 대초부터 있는 생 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듣는 바요 눈으로 볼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지 마라 이생 명이 나타나신 바대지라, 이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 오디 이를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대이시리라, 우리가 보고 듣는 바르 너희에게도 전하는 너희로 우리와 상권이 있게 하려 한 이니 우리의 상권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더불어 누린 이라 우리가 이거듭쓰는 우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거이니 곧 하나님의 빛이라 시 그에게 어둠이 조금 없으시다는 것이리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다 거리 있다 하고 어둠에 방사며 거짓말을 하고 지리는 하+ 자지 않니 하니 거리와 그가 비 가운데 계신 것같이 우리도 비 가운데에 하며 우리가. 서, 또, 사진이 있고, 이 아이 예수의 비가 우리를 모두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거이요 아니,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며 스스로 속이고, 또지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니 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며 그는 미쁘시고 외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며 우리를 모두 불에 에서 깨끗하게 하실 거예요 만일 우리가 방제하지 않니 하였다하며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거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요한일서 2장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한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저는 우리 죄를 허, 위한 사목 죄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알것 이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을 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음. 아니야. 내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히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 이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바 말씀이거니와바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춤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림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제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을 사함을얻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라 아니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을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한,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시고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은 사랑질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악몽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 조장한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조장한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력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는 이라. 아이들아 이것이 마지막 때라 저 그리스도가 이르겠다. 함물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이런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에줄 아노라. 저희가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여 나니 많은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저희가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한 이남이 아니라 너희가 아는 이남이요 또 모든 것은 진리에서 나지 않은 이맘이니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의 짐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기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의 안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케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대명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잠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 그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딴 줄을 알이라. 요한 1서 3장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시니. 아니 하였으나 그가 내 편의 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것이라 이마인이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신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받은 것을 너희가 아니나 하나니 그의 게는 죄가 없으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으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별의 행하니는 찬 그의 의로우신가. 같이 외롭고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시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남으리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니 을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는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약한 자에게 속하여 그 바울을 죽였으니, 어진연고를 죽였느뇨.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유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고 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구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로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구세게 하리로다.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거든. 하물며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일까, 뭐냐. 사랑하는 저들아, 만일 우리 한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반나이 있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를 우리가 아느니라 요한 입성사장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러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하나님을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여 하는 영마다는 하나님께 속하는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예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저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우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는 이라. 견해 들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저희보다 세상에 속하고를 세상에 속한 말을 함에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을 사랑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 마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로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 살리려 하시이라 사랑은 여기 있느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죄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하나님이 이같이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하늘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사랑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오늘로 심판 날에 잠재함을 가지게 하려 하니니 주의 어떠하신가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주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으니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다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그 형제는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으니 없는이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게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요한일서 5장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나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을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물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신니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나. 물로만 아니오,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입니다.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증언을 받을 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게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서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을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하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받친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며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 들으시는 줄을 안즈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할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 멀리하라